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군입니다. 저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, 인천의 명물 인천대공원에 나와 있는 이 수목원 현장입니다. 오늘 날씨가 되게 아주 빽빽해서 지금 너무 더운데 오늘 오니까 이게 분수를 켜놨네요. 분수 보시면서 요즘 여러분 너무 더우시죠? 코로나 때문에 단계도 높아지고 해서 어디 갈 데도 없고, 그래도 이 분수 보시면서 좀 풀어보시죠. 아주 시원합니다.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바람이 안 부네. 안녕.